그렇다고 모든 바이러스가 다 나쁜 건 아니야.
인정하기 싫겠지만 만약 우리 바이러스들의 도움이 없었다면 너희 인간은 태어나지도 못했을 거야.
너가 엄마 뱃속에 생겨났을 때 엄마 몸의 세포들은 너를 위험한 병균으로 오해하고 공격하려고 했었지.
그때 내가 태반을 만들어 아기인 너를 지켜준 거 기억나니?
너희 인간 DNA에는 먼 옛날부터 우리 바이러스 유전자가 있었다는 거지.
인간 DNA의 약 8%는 바이러스 유전자에서 옮겨온 거야. 또 세네카 밸리 바이러스나 암킬러 바이러스 등은 건강한 세포들은 손상시키지 않으면서 암세포들만 파괴해.
정말 고마운 바이러스. 맞지?
이외에도 박테리아 즉 세균 등을 공격하는 등 지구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우린 중요한 역할을 해내고 있어.
이젠 지구상에 우리가 너희 인간과 공존하고 있다는 거 알겠지?
이런 우리가 어떻게 너와 만날 수 있을까? 내 몸은 매우 작기 때문에 너를 쉽게 만날 수 있어. 정말 내 몸은 엄청나게 작아.
너희가 작다고 여기는 것보다 아주 아주 훨씬 더 작아. 세균 크기가 몇 마이크로미터 정도라면 우리 바이러스는 그보다 훨씬 더 작은 20에서 300 나노미터야.
응, 그래도 잘 모르겠지? 정말 작아서 여기 그려진 까만 점 안에 내 친구 5,000명이 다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작아.
아, 너희 인간들이 전자현미경을 발명했으니까 우리를 관찰할 수 있겠구나. 우리도 그건 정말 멋진 일이라고 생각해.
베이어링크 박사가 여러 번 실험 끝에도 우리를 못 찾아 머리를 쥐어짰지. 그리고는 바이러스라고 이름 지었을 때.
우린 깜짝 놀랬어. 우리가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우리의 이름을 짓다니. 2017년 대한민국에서 우리를 볼 수 있는 광학 현미경도 개발했다며? 이제 좀 더 자세히 우리를 알아갈 수 있겠다. 우리 바이러스는 너희처럼 스스로 살아 움직이는 생명체가 아니야.
그렇지만 나는 돌아다니는 걸 아주 좋아해. 너희들이 기침을 하거나 재채기를 할 때 더 재빠르게 움직이지. 시속 150km로 날아갈 수도 있어.
그게 다가 아니겠지?
내가 너희 몸속으로 들어가는 경로는 정말 여러 가지야. 손을 씻지 않고 물건을 만졌을 때 그 물건을 통해 다른 친구 몸속으로 이동할 수도 있고,
또 어떤 경로로 이동할 수 있을까?
내가 어떤 경로로 이동하는지 상상해보고 찾아볼래?